에스겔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말씀은 남왕국 유다 주변의 여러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이제 그 마지막 부분에 있는 오늘 읽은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말씀은 애굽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의 위협을 받을 때 가장 많이 의지한 나라가 바로 이 애굽입니다. 당시 남왕국 유다의 왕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애굽이 자기 조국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고, 그것 때문에 나라가 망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애굽의 죄를 열거하시면서 남왕국 유다가 의지하는 이 애굽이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열째 해 열째 달 열둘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 네, 일 절에 열째 해 열째 달 열둘째 날이 나오는데요. 이 날은 에스겔을 비롯한 남왕국 유다의 유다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온 지 십 년째 되는 해의 어느 날을 가리킵니다. 이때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어 있는 상태였고 육 개월 정도 후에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함락됩니다. 이런 때에 남왕국 유다는 더 간절하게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이 자기들을 도와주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애굽이 망한다라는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삼 절 말씀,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는 이 강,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성경에서 이 악어 또는 용 이런 짐승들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혼돈의 세력을 가리킵니다. 애굽 왕이 바로 그런 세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애굽 왕은 자기가 마치 자기의 강들, 자기가 가는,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나라 세상을 자기가 만든 것처럼 행세합니다. 자기가 창조주나 되는 듯이 행세를 합니다. 애굽 왕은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남왕국 유다를 망하지 않게 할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서 질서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애굽 왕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강에서 큰 악어와 함께 모든 물고기를 끄집어내서 땅에 던져서 새의 먹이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애굽이라는 그 강에서 살고 있는 왕과 애굽 사람들을 다 끌어내서 심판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심판하시는 이유가 육 절 중간부터 칠 절에 나옵니다. 육 절 하반절과 칠 절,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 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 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네, 갈대라는 것은 본래 지팡이로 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갈대 지팡이는 튼튼하지 못해서 그걸, 그 지팡이를 짚고 다니다가는 필요할 때 도움을 얻기는커녕 지팡이가 부러져서 오히려 크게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왕국 유다 역시 자주 애굽의 도움을 받아서 애굽 나라의 위기를 극복하려고 하였습니다만 번번이 애굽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크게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남왕국 유다는 자주 하나님을 버리고 애굽으로 달려가서 애굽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애굽은 이 남왕국 유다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유혹거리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렇게 남왕국 유다를 유혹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애굽을 없애버리십니다. 팔 절부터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의 교만을 꺾으시고 애굽을 황무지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사십 년 동안 벌을 내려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시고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고 그리고 사십 년 뒤에는 아주 미약한 나라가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미약한 나라가 되게 함으로써 남왕국 유다가 다시는 애굽을 의지하지 못하게 만드십니다. 십육 절이 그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합니다. 십육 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자주 애굽을 의지하던 남왕국 유다로 하여금 더 이상 애굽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망하게 하시고 또 아주 미약한 나라가 되게 하십니다.
어, 남왕국 유다 사람들은 애굽이라는 그 나라의 유혹 때문에 자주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애굽이 망함으로 더 이상 그런 일이 없게 되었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게 애굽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어, 십칠 절에 스물일곱째 해 첫째 달 초하루가 나옵니다. 앞서는 열째 해였는데 이제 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이제 흐른 것입니다. 근데 그동안에 이 바벨론이 두로라는 나라를 정복하려고 무려 십삼 년 동안이나 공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 두로를 완전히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나오는 대로 이 바벨론 군대가 수고만 하고 제대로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는 동안에 이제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온 지 스물일곱째 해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실패한 바벨론에게 두로 대신에 애굽을 주시겠다라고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을 보면 바벨론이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바벨론은 그동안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계 여러 나라를 심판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한 보상으로 애굽을 바벨론에 넘기십니다. 또한 그를 통해서 유다를 범죄에 빠뜨린 애굽을 심판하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은 이십팔 장 마지막 부분에 있는 말씀과 마찬가지로 포로 생활하고 있는 남왕국 유다 사람들에게 주시는 희망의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한 뿔이 돋아난다라는 표현은 이제 힘이 솟아난다는 뜻입니다. 바벨론과 주변 나라에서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침묵하던 에스겔 선지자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때 전하는 에스겔의 희망의 말씀은 에스겔 삼십삼 장부터 시작됩니다. 어, 애굽이란 나라는 바벨론에게 대항할 만한 힘을 가진 아주 큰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남왕국 유다는 그런 힘을 가진 애굽을 의지해서 바벨론의 위협을 이겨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망하게 하심으로 남왕국 유다 사람들의 희망과 의지를 꺾어 버리셨습니다.
애굽은 자기가 가진 힘으로 남왕국 유다를 미혹해서 범죄에 빠지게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심으로 그런 범죄에 대한 벌을 내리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유혹해서 범죄에 빠지게 하는 사람이나 세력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없애버리십니다. 우리를 범죄에 빠뜨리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빼앗아 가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들, 우리가 지나치게 좋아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없애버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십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재물이나 지위나 명예를 하나님께서 없애버리심으로 당신만을 의지하며 살게 하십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의지하는 것들 다 사라져 버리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자주 유혹에 빠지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을 없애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어느 것도 주님보다 높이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심판을 받아 사라져 버릴 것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함으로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며 더 힘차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종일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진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